마스크 벗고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도 이후부터 회의에서 손도 항상 씻고 코로나 열심히 지키고 있잖아요. 조심하시고 이게 생각나.
왜 안 들어? 부목사님까지 오셨기 때문에 직접 드리면 돼. 안 그럼 다 하고. <coughs> 왜 안 들어? 목사님까지 오셨는데. 그냥 진행하세요. 그냥 진행하시.
2021년 우리 하반기 처음으로, 후반기 처음으로 우리 다니엘 청년들이 많이 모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 모인 곳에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셔서 감사합니다. 회의에 앞서서 우리 김지혜 자매님 회의를 시작하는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제가요?
해주세요.
네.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한 다니엘 청년회 월회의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회의를 할 때 마귀 사탄이 역사하지 않도록, 싸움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버지 회의를 할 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회의 주제도 중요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안건 있는지요?
예?
안건.
안건이요? 아, 다니엘 청년회 청소하고 나서, 예, 청소가 있잖아요. 토요일 날. 청소가 있으면 밥을 먹고, 좀, 다 모여가지고 기도회 좀 가고자 하는데, 그냥 나가서 노는 것보다 기도 좀 하고 또 전도도 하면 좋겠는데 그 코로나19 때문에 안 되냐 하니까 333 영적 복음 운동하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전도도 그 모바일 전도라고 했던가? 그 문자 전도 같은 거 하는 게 어떠나 싶어가지고 그것도 그 안 광 나가서 전도할 수가 없으니까 뭐 안 믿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카톡이나 이런 데 보면은 거기에다가 말씀 전도법을 로 전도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성경 구절 해놓고 그 전도하는 거. 안 믿는 지인들이 있다면은 친척이나 그 문자 전도.
그것도 괜찮긴 하지만은 이게
나오지 못한 그 청년들도 그렇고 그 주변에 그 안 믿는 청년들 있잖아요. 있다면은 지인들이 있다면 문자 전도해서 전도해 오는 거 그거 어떤 문자 전도해?
우리 문경 청년부 해야지 이거 하나는 통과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자 내기 또
그리고 단톡이 있잖아요. 그 성경 구절이나 뭐 큐티는 잘 하는데 일상생활에 뭐 그 대화든지 그 활성화 있게 하면 좋은데 그것도 어떨까 싶은데. 물론 그것도 좋지만 활성화 있게 하려면은 단톡방에도 그 출석 체크라던가 그런 거 만들든지 공지에다가 만들어서 하든지.
체크는 형들이 많아야지.
그렇죠. 그런데 자꾸 단톡방 나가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좀 활성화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다양한 방법을.
큐티랑 그 가끔 큐티도 하고 그런 연결도 올리면서 큐티도
그리고 밴드 활동도 아예 안 되고 있고 그래서.
큐티를 또 제가 올려봐서 그러니까 좀 힘이 되면서 또 점점 큐티 내용을 보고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끔은 큐티와 기도 제목 외에는 기도 큐티를 하고 기도 제목도 올리는 것도 좋지만 일상생활에 일주일 동안 살면서 진짜 어디에
네, 안 본, <coughs>
세상으로 나가는 친구들은 몰라도 그래도 이 물질을 더 사랑하고 또 그런 세상 친구들에서 그런 데 정서를 제 생각에는
음, 음, 좀 활성화 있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큐티하고 기도 제목도 올린 거 좋지만 제가 봤을 때 하나 더 추가해야 될 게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일주일 동안 주일날 올 때까지, 그러니까 주일날부터 주일까지, 토요일까지 그때 비록 새벽 예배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 진짜 그 성경 하루에 세 장씩 읽다 보면 뭔가 내가 마음에 딱 와닿는 구절이 있을 거예요.
네,
뭐 예를 들면 예레미야 33장을 딱 읽었는데 그 중에 딱 마음에 안 드는 구절이 한 절이다. 그럼 그런 걸 올리듯이 그런 마음에 드는 구절을 하나씩 딱 올려주면은 그것도 좋은 것 같고, 제 생각에는.
네. 또 큐티할 줄 모르는 사람들도 그냥 성경 구절 올리던가 그렇게 하면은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서- 아픈 데 없나 뭐 기도할 제목 없나 뭐 그거 기도 제목도 그 큐티 할 때만 나누지 말고 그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은 나눠주고 그렇게 하면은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단독 활성화.
뭐 할까?
그렇지.
그리고 투송도 있잖아요. 그때 부목사님이 그랬듯이 투표 아니면은 선정할 때 투표 아니면은 그거 투표로 하든지 아니면은 그거 회장님이 정하든지 그러면 되는데 그 투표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예전처럼
그지?
부르고 싶었던 찬양도 있을 거 아니에요, 청년들도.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그 밴드 활동이 전혀 안 되고 있어가지고 밴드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거는 제가 또 청년의 밴드를 항상 저 말고도 공동 리더도 있고 그 부분은 제가 계속 상의를 해서 밴드를 없앨 건지 그대로 유지할 건지 모르겠네요.
안 그러면 카페로 옮기던지 아니면은 그냥 단톡만 하든지 그렇게 하든지 해가지고 했으면 좋은데.
그런 거는 부목사님과 회장님이 같이 상의를 해야죠.
네, 네,
밴드를 없앨 건지 유지할 건지.
네.
또 그거는 또 안건 주시하면 밴드 회장. 알겠습니다.
또, 그, 안건이 또 있다면은,
제가 또 하나 안건을 하나
네.
우리 부목사님들 어디 갔다가 오셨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청년부 예배를 자체를 못 드리고 있는 마음이 마음이 아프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아플 텐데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청년부 예배를 언제 드리기를 원하고 시간은 또 언제 드리면 좋겠는지 그걸 어떠신가요? 김지혜 형제 같은 청년부 예배 언제 드렸으면 좋겠어요? 아, 코로나 끝나고 이런데? 네.
네.
제지하는 얘기해보세요.
저는 토요일 아니면 주일.
일요일.
아니면은 목요일 날에는 구역 예배로 하니까 평일날은 그러잖아.
그리고 여름 수련회는 이번에 틀렸어요. 코로나가 때문에 제가 더 많이 하자 많이
나는 그 코로나 단계가 낮춰지면은 문화활동 좀 했으면 좋겠는데 좀 코로나가 단계가 낮춰지거나 좀 잠잠해지면.
문화활동, 구체적으로 어떤 문화활동인지 문화활동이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임규 형제님은 안건 없어요?
또 안건 있는 분.
또 없나? 회장님은 또 안건 없나요? 그 하천민 형제님이 아파서 못 나오고 있잖아요. 그 병이 있는 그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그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픈 청년들을 위해서 중보를.
새벽
아, 그건 아니지.
제2조 들어와서 기도를 하고 2층에서 기도할 때는
그쵸. 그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청년회가 회원이 더 많아지면 요람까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회원이 많다 보니까 요람을
회원들이 많아지면은 청년부 찬양단을 했으면 좋겠다.
뭐?
찬양단.
약간 그렇게
싱어 신디 건반에 있으니까 건반이고 그거 기타 칠 사람도 있어야 되고 드럼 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러면 좋겠어.
회원들이 많으면 다 하고 싶은
그러면
요람도 만들고 싶고 악단을 만들어서 누구는 기타하고 누구는 드럼, 누구는 피아노, 누구는 싱어, 누구는 보컬 딱 하면 멋있다.
신디 믿은 대로 될지어다. <laughs>
그러고 싶은데 회원들이 너무 많지 않으니까
예, 기도만 해야 되겠죠. 청년부 부흥을 위해서
이 내용이 아니고 알고나 있으라는 거예요.
응.
회원들 많으면 요람도 생기고 악단 만들어서 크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너무 쉽지 않을까.
그리고 청년부가 많아지면은 성가대도 봉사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성가대 분들이 많지 않아서 내가 볼 때는 청년들도 좀 섬기면 좋겠는데 그것도 내 바람이.
회원들 많으면 요람이
어, 많아지면은 성가대도 봉사하고 그거 찬양단도 만들고 우리 자체로 뭐 그 찬양 인도는 물론 회장님이 하시고.
그리고 찬양도 누구는 찬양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예. 아주
음치 같은 사람도 고치면 되겠다는 생각을
만약에 그 찬양단이라면 부목사님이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회장님이 기타, 그 다음에 미래형제님이 드럼, 그 다음에 나는 신디를 하든지, 그 다음에 그 형남이는 보니까 싱어해도 되겠던데. 딱 그러면 좋겠는데 그 회원들이 많지 않으니까 좀 아쉽네. 좀 다 되면 좋겠는데 성가대도 좀 섬기고 그러면 딱 좋겠는데. 내 바람 그.
찬양도 많고 신성도
그리고 주일학교가 많아지면은 보조교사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음. 그리고 미래 형제님이 드럼 배우겠다 했는데 <laughs> 그게 말이 없으니 좀, 어, 그것도 있는데.
그러면 후반기 첫 우리 원래 더 이상 이렇게 8월달 월례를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이 중에 뭐 몇 분은 또 목사님 잘 가셔서 기도도 계시고 또 이게 사람 마음 움직이는 거는 성령님이 하셔야 가능한 일이고, 이 회의가 아마 우리가 적지 않은 모임이 모여서 회의를 했지만 감사가 참여가 안 왔잖아요.
그렇죠.
이 점을 감사해야 되는 생각이 마음하고, 후반기 처음으로 우리가 회의를 했습니다. 이 회의가 주님 뜻 안에서 그리고 회의 내용 하나하나 단어가 다 하나님께 적었고 되게 하나님께서 아마 듣고 계셨을 거라 생각하고 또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이상으로 8월달 월례 다니엘 청년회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회의 참석해준 우리 정인대 형제, 저 소리가 나빴는지 우리 김지혜 다니엘 청년회 부회장님과 저와 8월달 월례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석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 기도하세요.
잠시 후 찬양 연습하겠습니다.